남편이 시댁과 짜고 뒤통수를 심하게 쳤다고 합니다. 그 마무리를 시어머니가 해줬다고 하는데 대체 시댁 사람들과 무슨 일이 있었는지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3살 아이 둘을 키우고 있는 여자입니다. 지금은 경기도 외곽에서 작은 음식점을 하나 운영하고 있어요. 지금 하고 있는 이 음식점 때문에 시댁 사람들과 갈라져서 이젠 원수가 된 상황입니다. 남편은 올해로 45살입니다. 저희는 15년 전에 결혼했고 저는 결혼하자마자 곧바로 시댁에 들어가 살았어요. 남편은 직장을 다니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몇 년 다니다가 친구와 사업한다고 나와버렸습니다. 그래서 힘들었고요. 저는 따로 나가서 일을 하거나 직장을 구할 수가 없었어요. 시부모님들이 운영하시는 음식점을 도와야 했습니다. 백반집을 하고 계셨는데 제가 시집 오자마자 거기 직원을 곧바로 자르시더니 저보고 와서 일하라고 하셨거든요. 거기서 일하면서 월급을 받은 것도 아니었고요. 그냥 말 그대로 며느리니까 가서 도와드리는 상황이었어요. 처음엔 속이 터질 것 같고 열불이 나서 힘들었는데 그 와중에 애까지 생기는 바람에 포기하며 살았습니다. 생판 아무도 모르는 시댁에 내려와서 지내다 보니 이야기할 상대도 없었고 그렇다고 남편은 사업한다고 끈풀린 개 마냥 이곳저곳 전국 일주를 하고 다니고 있고 저 혼자 시댁에 묶여서 집 지키는 개처럼 살았습니다. 그냥 팔자가 그런가 보다 하고 다 내려놓고 지냈어요. 그런데 그때부터 슬슬 요리에 관심이 생기더라고요. 시부모님이 하는 식당에서 요리를 하게 되면 바로바로 손님들의 반응을 볼 수 있잖아요. 그게 참 재밌었습니다. 백반집이다 보니 이것저것 반찬들을 다양하게 준비해야 됐고 6가지 반찬이 있다고 하면 손님들에게 칭찬을 받는 반찬은 늘 제가 만든 것들이었고요. 이 집 며느리가 솜씨가 좋다면서 점점 칭찬도 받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시아버님이 엄청 자랑하셨습니다. 며느리가 잘 들어왔다고 하시면서 아주 든든하다고 하셨고요. 문제는 그런 모습을 저희 시어머님이 엄청나게 싫어하셨습니다. 그러다 나중에는 주방을 막아버리셨어요. 주방 근처에도 오지 말라고 소리를 지르시더라고요. 저 때문에 손님들이 다 떨어져 나가겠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주로 홀에서 멍하니 앉아서 가게를 봐야 했습니다. 집 지키던 개에서 음식점 지키는 개가 된 것 같았어요. 그러다가 주변 음식점 하는 분들과 친분이 쌓이게 되었고 그 중에 제일 친했던 분도 음식점 사장님이신데 코다리찜을 하는 가게였어요. 고향이 강원도라고 하면서 명태에 대해서 이것저것 이야기도 많이 듣게 되었습니다. 코다리찜 사장님은 저보고 손맛이 좋다고 하면서 자기 음식점에서 일하면 좋겠다고 아쉬워하시더군요. 거의 5년 가까이를 반나절은 그 코다리찜 음식점에서 보낸 것 같습니다.
그냥 제가 좋아서 찾아갔어요. 거기서 배우다가 직접 코다리찜을 해보기도 했고 집에서 혼자 만들어서 아침상에 올리면 시아버님과 남편이 무척 좋아했습니다. 맛있다고 하면서요. 하지만 시어머님은 제가 만든 음식은 손도 대지 않으셨어요. 그러다 한 번은 제 남동생이 찾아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그 코다리찜을 사줬거든요. 제 동생이 눈이 번쩍 하더니 이거 너무 맛이 좋다면서 계속 이것저것 코다리찜에 대해서 자세히 물어보기 시작했습니다. 제 남동생은 음식점을 운영하고 있었거든요. 아무래도 직업이 그렇다 보니 관심이 많은가 보다 싶었어요. 근데 그날 이후로도 계속 저에게 코다리찜에 대해서 물어보더라고요. 저보고 만들어 볼 수 있냐고 하면서요. 나중에는 하루 날 잡고 제가 직접 동생네 가게로 가서 코다리찜을 만들어주기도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거의 면접 같은 걸 본 것 같네요. 동생은 제가 만든 코다리찜을 먹자마자 눈빛이 또 바뀌었습니다. 그때 그 음식점에서 먹은 것보다 더 맛이 좋다고 하더니 서울 사람들 입맛엔 제가 만든 게 더 좋을 것 같다고 조리법을 알려줄 수 있냐고 해서 당연히 내 동생인데 뭐가 문제냐고 아주 자세히 적어서 주고 왔습니다. 근데 동생이 만들면 그 맛이 나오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다 나중에는 그냥 음식점을 같이 하자고 하더군요. 와서 주방만 좀 봐줄 수 없냐면서 수익 배분은 철저하게 해주겠다고 동생 좀 살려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지난 몇 년간 시댁 근처 음식점 사장님들을 많이 알게 되어서 저도 내심 그런 음식점을 갖고 싶긴 했거든요. 음식점이라기보단 주방을 갖고 싶었습니다. 시부모님이 운영하는 음식점 주방에는 전 못 들어가니까요. 그런 제 마음을 아는지 동생은 저에게 이번에 함께 음식점을 하면 주방을 마음대로 꾸미라고 하더라고요. 그때 솔직히 많이 솔깃했습니다. 동생은 이건 무조건 성공한다고 믿으라고 했고 저도 심각하게 고민했습니다. 때마침 남편 사업도 힘든 상황이어서 남편과 한참을 상의한 끝에 남편 사업을 접고 합치기로 결정했습니다. 형제들끼리 사업을 해도 말이 많은데 하물며 제 동생과 남편이 동업하는 거라서 시작부터 잡음이 많았습니다. 일단 제 남편은 자존심이 엄청나게 강합니다. 고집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직장 접고 사업할 때도 그 고집 꺾지 못했던 거고요. 항상 자기가 옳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사는 사람입니다. 물론 신뢰는 가지 않고요. 시부모님들이 오랫동안 음식점을 하셨다고 하지만 남편이 직접 음식점을 해본 적이 없어서 믿음이 가지 않았고요. 반면에 제 남동생은 음식점만 이번이 세 번째 운영이라 아무래도 경험자의 의견을 많이 따라가게 되었어요.
남편은 그게 늘 불만이었습니다. 왜 자기 말을 듣지 않고 천한 말만 듣냐면서 무시하는 거 아니냐고 화를 냈어요. 그러다 보니 남편이 가게에 나오는 횟수가 점점 줄었고 나중에는 거의 저와 동생 둘이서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남동생은 주변 음식점 사장님들과 사이를 좋게 하려고 아침마다 청소도 하고 눈 오면 다 쓸고 다니고 하면서 그 지역 인심을 얻기 위해 부단히 노력했습니다. 아무리 인심 좋은 동네라고 해도 음식점 사이에서 텃세는 있거든요. 저도 예전에 시댁 음식점에서 일을 도우면서 주변의 사장님들과 친분을 쌓아봤던 경험이 있어서 그런지 나름 빠르게 다른 음식점 사장님들과 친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도와주러 가기도 많이 했고요. 게다가 예전에 친했던 코다리찜 사장님이 황태 거래처를 직접 소개까지 해주셔서 일이 더 수월하게 풀렸습니다. 그렇게 2년 넘도록 고생하니 자리가 잡히기 시작하더라고요. 다행이라고 생각했는데 다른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돈이 모이게 되자 그 돈을 갖고 자금이 나오게 되었고 저랑 남동생은 사업에 더 투자하자고 의견이 같았지만 남편은 그 돈을 빼서 다른 사업을 하고 싶다고 했어요. 한 가지 사업에 올인하는 게 위험하다고 하면서요. 나중에는 의견이 합쳐지지 않아서 결국 남편이 자기가 나가겠다고 투자금을 돌려달라고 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렇게 남편이 원하는 대로 투자금을 몽땅 다 돌려줬어요. 모았던 여유자금에 대출까지 끌어다가 해줬습니다. 그때부터 남편은 사업 아이템을 찾겠다며 다시 고향으로 내려가 버렸고요. 저와 아이들만 남아서 지냈습니다. 그렇게 또 2년 가까이 고생하면서 대출도 갚고 금전적으로 다시 여유가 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생각하게 된 게 임대료 문제 때문에 상당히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가게를 옮기더라도 우리 가게를 갖자고 생각했어요. 조금 무리를 해서라도 이번에 옮기자고 했고, 그래서 거의 1년 정도 더 모아서 가게를 옮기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남편에게 부탁도 해보고 돈을 빌려달라고도 했는데 그때마다 자기도 사업한다고 매번 거절하더라고요. 나중에는 저와 제 동생의 살림을 합치고 집 하나를 팔고 정말 악착같이 그 작은 집에서 버티면서 결국 옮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새로 옮긴 가게에 시어머님과 막내 신우가 찾아왔더라고요. 가게 구경 왔다며 이곳저곳을 관심 있게 살펴보더군요. 전 솔직히 뭔가 인정받은 것 같아서 내심 뿌듯하고 기분이 정말 좋았었습니다. 뭔가 좀 이상하긴 했지만 시어머님도 이젠 나를 인정해주시나 싶어서 이것저것 알려드리고 그랬어요. 시댁 사람들에게 처음으로 인정받나 싶었는데 인정은 무슨, 그거 다 염탐온 거였습니다. 뒤통수 치려고요. 저희가 예전에 음식점 하던 곳은 카페가 들어왔고요. 그곳 바로 맞은편 건물에 새로 음식점이 하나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음식점인가 싶어서 찾아가 봤는데 그때 정말 기절할 뻔했습니다. 거기에 제 남편이 있더군요. 자기 투자금을 돌려달라고 새로운 사업하겠다고 하면 난리를 치고 거의 뺐다시피 해서 돈을 챙겨가더니 하겠다는 사업이 음식점이었습니다. 게다가 그 위치가 그 건물 맞은편이었고요. 심지어 메뉴도 같았어요. 그냥 남들이 보면 원래 하던 음식점을 새로 리모델링해서 길 건너편으로 옮긴 것처럼 보일 정도였어요. 거의 모든 부분을 다 비슷하게 만들었더라고요. 차려주는 기본 반찬부터 물컵 색깔까지 그냥 똑같았습니다. 그날 그 모습을 보고는 저는 길바닥에 주저앉았고요. 제 남동생이 찾아가서 이게 무슨 짓이냐고, 가족끼리 서로 돕지는 못할 망정 죽이려고 작정했냐고 난리를 쳤고, 남편은 그때마다 웃으며 자긴 떳떳하다고 하더군요. 가게는 막내 신우 이름으로 열었고 이번에도 남편은 동업하는 형식으로 들어갔더군요. 모든 게 똑같았습니다. 다만 막내 신우는 남편 말을 잘 듣고 무시하지 않겠죠. 남편이 차린 음식점 때문에 저희가 타격이 엄청 컸어요. 관할 관청에 가서 따져봐도 강제로 할 수 없다고 하고 따로 소송을 하라는데 그마저도 딱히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3개월을 지옥에서 살았습니다. 그때 스트레스를 너무 심하게 받아서 왼쪽 어금니까지 빠져버렸거든요. 정말 매일 찾아가 싸웠던 것 같아요. 어떻게 같은 가족끼리 심지어 내 남편이 그럴 수 있냐고 난리를 쳤고, 남편은 계속 왜 예전에 자기를 무시했냐고, 처남하고 둘이서 내 말을 무시하고 듣지 않아서 직접 차렸다면서 저보고 두고 보라고 자기가 옳았다는 걸 보여주겠다고 하더군요. 아니, 우리가 한 걸 그대로 따라하는 주제에 뭘 보라고 하는 거냐고 저도 같이 되받아 쳐줬고요. 남편은 왜 또 무시하냐고 소리를 지르고 끝이 없었어요. 그렇게 저희 부부는 그 3개월 동안 매일같이 싸웠고 나중에는 결국 이혼했습니다. 이혼을 하게 된 이유가 남편이 저희 가게에 직접 찾아와서 난리를 쳤거든요. 아니, 저보고 자기 가게에 와서 일을 하라는 거예요. 그 소리를 제 동생 앞에서 마치 들으라는 듯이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굶어 죽으면 죽었지 거기 음식점에는 절대 갈 일 없다고 이참에 연을 끊자고 이혼하자고 했어요. 남편은 기다렸다는 듯이 그러자고 이혼하자 하더군요. 이혼까지 하게 되자 이젠 시댁 식구들이 아주 대놓고 올라와서 장사를 돕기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님도 오셨어요. 막내 신혼에도 온 가족이 다 와서 돕는 것 같았고요. 건너편에서 그렇게 하는 걸 보니 속이 뒤집어졌습니다. 근데요, 남편 가게는 거의 6개월 만에 완전히 망했습니다. 이번에도 느꼈지만 음식점 망하는 거 한순간이더라고요. 초반에는 저희가 했던 음식점인 줄 알고 사람들이 갔는데 그 맛이 같을 수가 없죠. 게다가 시어머니가 오셨잖아요. 예전에 지방에서 식당 운영할 때도 저랑 비교당하는 걸 그렇게 싫어하셨는데 제 음식을 따라하고 싶을까요?
남편이 예전에 사업한다며 끈 풀린 개 마냥 나가 지내서 저랑 시어머니의 관계를 전혀 몰랐던 거죠. 그게 컸어요. 게다가 저희는 그 기간 동안 정말 더 악착같이 연구하고 노력했거든요. 특히 배달에 엄청 신경 썼습니다. 가게를 옮겨왔어도 전화번호는 그대로였거든요. 그리고 예전부터 단골분들이 부탁하시면 직접 배달도 해드렸었고, 그런 단골분들 덕분에 배달 주문이 하나둘 늘어가고 나중에는 제가 직접 차를 몰고 배달 가기도 했습니다. 배달 나가는 음식에는 식당 할인권을 넣어서 거기에 바뀐 주소 약도까지 아주 자세히 손으로 적어서 붙였고요. 남편 음식점은 이제 완전히 신경 끄고 오로지 저희 음식점에만 몰두해서 아주 정신없이 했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나자 어느 날 10명이 넘는 손님들이 한 번에 우르르 들어오더라고요. 심지어 일행도 아닌데요. 그래서 무슨 일인가 하고 들어보니 남편 음식점에서 싸우고 왔다면서 맛이 너무 달라서 뭐라고 물어봤는데 주방에서 웬 할머니가 갑자기 뛰어나와서 욕을 하길래 먹다 말고 나와서 저희 가게를 찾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딱 들어봐도 시어머니 이야기 같았습니다. 자존심이 보통 강한 사람이 아니라서 기분이 많이 상했겠죠. 게다가 저랑 비교하니 오죽했을까요. 그러니 손님들에게 그 난리를 친 것 같았네요. 오랜만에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날을 기점으로 손님들이 다시 점점 넘어오기 시작했어요. 입소문이 정말 무섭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한번 사람들에게 인식이 그렇게 박혀버리니 하루아침에 손님 발길이 끊겨버리더군요. 그게 음식점이 참 심합니다. 손님이 한번 줄기 시작하면 새로 오는 손님도 없거든요. 주로 음식점 주차장에 차가 많거나 홀에 손님이 많아야 새로운 손님도 늘어나기 마련인데 그게 줄어들기 시작하면 한 번에 절반 이하로 뚝 떨어집니다. 저희도 경험했었고요. 반면에 저희 음식점은 그때부터 손님이 늘기 시작해서 예전보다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고 배달까지 늘어나서 정신없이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남편의 음식점은 완전히 잊고 지냈어요. 얼굴도 아예 잊고 살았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막내 신우가 찾아왔습니다. 그때가 가게 마감 준비하는 시간이었거든요. 불쑥 찾아와서는 바닥에 주저앉아서 통곡을 하더라고요. 음식점이 망하게 생겼다고 좀 도와달라고 하길래 정말 어이가 없었네요. 신우 남편 쪽에서 돈을 엄청 끌어다가 와서 했는데 지금 손님이 아예 없다고 저에게 음식을 알려달라고 했습니다. 제 남동생과 올케는 예전 자기 모습이 생각났는지 저보러 조금 알려주라고 이야기했지만 제가 단칼에 잘랐습니다. 우린 더 심하게 겪었고 아직까지도 빚 갚느라 단칸방에서 7명이 서로 딱 붙어 지내고 있다고 당장 나가라고 했어요. 계속 저보고 언니 언니 하길래 내가 왜 그쪽 언니냐고 호칭 똑바로 하라고 소리를 질러줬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이젠 전남편까지 찾아와서 난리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찾아와서 저보고 경찰에 신고한다고 하더군요.
그날도 손님이 8명 정도가 우르르 몰려왔었는데 그리고 10분 정도 지나자 제 전남편이 들어왔습니다. 대뜸 소리를 지르며 들어오더니 왜 자기 가게 손님들을 다 뺏어가냐고 무슨 소문을 퍼뜨리냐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도 똑같이 웃어주며 우린 당당하다고 그럼 신고를 하던가 고소를 하던가 마음대로 하라고 해줬습니다. 그러자 전남편은 끝까지 자기를 무시한다고 길길이 뛰더니 가게 입구에 있는 의자며 테이블을 발로 차고 던지더군요. 그 난리를 쳐서 경찰까지 부르게 되었고요. 덕분에 저희 가게 테이블들을 싹 바꿨습니다. 리모델링을 해주더라고요. 리모델링 값을 줘서 열이 받았는지 이젠 시어머니까지 찾아와서 뭐라 소리를 지르길래 제가 국자 들고 쫓아가서 한마디 해줬습니다. 음식 장사를 잘하고 싶으면 여기 와서 이럴 시간에 요리 연습을 더 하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러자 이젠 저를 칠 기세로 달려들길래 한번 해보라고 이번 기회에 내 어금니도 공짜로 리모델링 한번 해보자고 더 달려들었습니다. 그러니 꼼짝도 못하고 노려만 보다가 가더라고요. 그날부터 저도 칼을 갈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기회에 그 음식점의 씨를 완전히 말려버리기로 작정했습니다. 그래서 기간 한정으로 냉면을 추가했어요. 오는 사람들에게 냉면을 공짜로 디저트로 제공한다고 현수막을 걸었고 반응은 정말 폭발적이었습니다. 그렇게 딱 2달 뒤 여름이 끝난과 동시에 남편이 차린 음식점은 완전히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가게 입구에는 점포 임대라는 종이가 크게 붙어 있었고요. 어느 날부터 장사를 접어버렸다고 소문만 들리더라고요. 그날 이후로 시댁 쪽에서 연락 한번 오지 않습니다. 아이들 안부를 묻거나 그런 것도 없고요. 그냥 남입니다. 최근 막내 신우가 몇 번 찾아오긴 했었는데 올 때마다 어찌나 통곡을 하는지 나중에 또 오면 신고하려고요. 이번에 사업 망하고 이혼까지 당했다면서 가게 입구에 서서 계속 울다가 갑니다. 그래서 그때 이야기를 좀 들었는데 이번에 크게 망해서 다 철수해버리고 지방에 내려가서 원래 하던 백반집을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막내 신우가 그 백반집 같이 하자고 했는데 전 남편이 왜 같이 하냐고 망하기 싫다고 잘랐다네요. 그것 때문에 저를 찾아와서 가게 입구에서 그렇게 울고 있는 거랍니다. 자기 오빠한테 뒤통수 맞았다면서요. 이제 보니까 뒤통수 치는 사람은 그게 마누라든 혈육이든 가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혼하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다시는 그쪽 사람들하고 엮이는 일 절대 없습니다. 아무리 딱하다고 해도 두 번 당할 일은 없습니다. 절대로요. 제가 준비한 사례는 여기까지입니다. 자기 아내가 하는 음식점을 망하게 할 정도면 정말 제정신이 아닌 것 같네요.
그냥 그 명태 들고 가서 한번 찜질을 시켜주고 왔어도 좋았을 것 같네요. 그게 반건조라서 짝짝 달라붙을 텐데요. 얼마나 스트레스가 심했으면 어금니가 지 혼자 빠지겠나요. 이빨도 버티기 힘든 스트레스였던 거죠. 그래도 이빨만 빠진 게 아니라 남편도 빼버리셔서 다행입니다. 절대 다시 받아주지 마세요. 그럼 남은 어금니도 빠질 겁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날씨 좋다고 방심했다가 감기 걸려서 고생했네요. 날씨든 사람이든 방심하지 말고 늘 조심해야겠어요.